그냥 여기 밑에. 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아, 안녕하세요. 수호씨 카이 씨 여기 어쩐 일로 오시게 됐어요?
어, 오늘 중요한, 중요한 일이 있어서 어린 친구들을 위해서 케이크를 하나 만들어 볼까 생각 중입니다.
평소에 어린이들은 이렇게 좋아하시나요?
네? 어린이들이요?
네네. 어린 친구들이 많은데.
어린이들, 아, 어린, 또 일단 저희 팬, 팬분들이 어린 친구들이 많아서
저희
음.
많이 좋아하고요. 그리고 아, 저희가 데뷔 전에는 또 그런 좀 봉사활동으로 어린이집에도 가고 그랬었거든요.
봉사활동
음.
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데뷔하고 이렇게 또 막대과자와 함께 우리 아이들을 만나니까 감회가 새롭네요.
음.
오늘의 포인트는 사랑이기 때문에 제가 사랑을 셀 수 없이 주려고 이렇게 하트를 많이 담았어요. 오두막집에 느낌이 있어요.
어, 멋있는데? 어린이집을 표현한 건데 이렇게 우리 지켜주겠다는 뜻으로 이렇게 성벽처럼 쌓았고 여기에는 그냥 맛있게 이렇게 데코레이션을 했습니다.
이제 곧 겨울이 다가오잖아요. 그래서 이제 겨울, 겨울에 있는 <laughs> 겨울 숲속을 표현.
아, 이게 숲을 표현하신.
<laughs> 네네네. 여기 보시면 이제 어린이들이 이제 이 케이크를 보고 사랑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어서 제가 하트를 이렇게 많이 넣었는데요. 이 케이크를 보면서 사랑을 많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.
엑소가 좋은 일에 함께 할 수, 할 수 있어서 정말 기분이 좋고, 어, 사실 좋은 일이라는 게 큰 일이 아닌 것 같아요. 어, 사람들은 뭔가 이렇게 봉사활동이라고 해, 하면은 되게 어렵게 생각할 수 있고 되게 거창하게 생각할 수 있는데, 그냥 가까운 곳에도 어, 함께 도움을 필요한, 필요로 하는 사람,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많으니까 많은 분들께서 어, 뭐 이런 막대 과자도 함께 나누시면서 어, 주변 분들과 사랑을 나누면서 좋은 일을 많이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이렇게 말하면 알아서 편집해 주시겠죠.
자, 한 번 더요. 자, 하나, 둘, 웃으시면 여기 보세요. 하나, 둘.